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최고 고수들의 수다, 온라인 정책 시사저널 최고수다의 정관용입니다.
정부 수립 74년 만에 청와대를 국민 품으로 돌려보내고 용산 대통령실에서 집무를 시작한 윤 대통령. 한미 정상회담은 역대 가장 빠른 취임 11일 만에 이루어졌습니다. 한미동맹의 굳건함을 국민과 전 세계에 보여주는 계기가 됐습니다.
용산시대에서 뭐 안보에 위험이 있는 거 아니냐, 또 외교에 있어서 어떤 결례가 있었던 거 아니냐, 이런 우려들이 처음에 많았었는데 뭐 불과 열하루 만에 정상회담을 대통령실에서 해낸 거, 그리고 또 미사일 발사 등등이 있을 때 바로 그 청사 지하에서 NSC 회의도 열리고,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셨습니까?
사실 윤 대통령 당선이 됐을 때만 해도 여러 가지 현실적인 제약이라든지 안보 공백 우려 같은 이런 것들 때문에 빨라야 6월은 돼야지 이전이 마무리되지 않겠나라는 그런 관측들이 좀 많았잖아요. 그런데도 5월 10일 취임 이래 용산에서 직무가 시작됐고 말씀하신 것처럼 한미 정상회담이 윤 대통령 취임 겨우 11일 만에 개최가 됐었습니다.
예.
그런 만큼 바이든 대통령이 용산 집무실을 이제 처음 찾은 것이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떤 느낀 소감 이런 것들이 정말 놀랍다, 뭐 unbelievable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후일담이 전해지기도 했는데 또 윤 대통령은 한국에서는 새로운 집에 이제 이사를 가면 집안에 경륜 있는 어른이 와서 덕담과 축복을 해주는데 오늘 뭐 바이든 대통령이 외국 정상으로 첫 손님으로 용산 집무실에 온 만큼 집무실이 제대로 자리를 잡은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었습니다.
맞아요. 덕담을 해달라. 예. 그리고 그 안보 공백 우려에 대해서 그 지하 벙커에서 NSC 회의가 뭐 문제 없이 열렸던 거죠.
네, 문제없이 NSC 잘 주재되고 있고요. 이 용산 대통령실 바로 옆에 국방부 청사가 있지 않습니까? 국방부가 그 옆에 이제 합참으로 이전을 한 것인데 이와 관련해서도 중요한 안보 상황이 있을 때마다 바로바로 실시간 또 소통이 가능한 구조이기 때문에 현재까지 뭐 안보 공백이 있었다거나 NSC가 열려야 되는데 용산 대통령실의 구조로 인해서 못 열렸다, 뭐 이런 소식은 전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.
청와대 이 공간은 아주 잘 조성된 아주 멋진 공원이고 그리고 문화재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국민 여러분의 것입니다.
당선하고 취임까지는 너무 밀어붙인다.
네.
아니, 청와대에서 일단 근무 시작하고 조금 준비해서 가면 어떠냐. 그래서 여론 지지도가 별로 안 높고 제일 큰 요인이었던 거 맞지 않습니까?
네. 용산 이전과 청와대 개방이 연동되어서 하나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 청와대의 아름다운 경내를 보신 분들이 아, 이래서 안 들어오고 바로 가려고 했구나라고 좀 선회를 해주시지 않을까 싶고요.
예.
청와대 안에서 대통령은 관저에서 본관이나 위민관 집무실로 출근하는지 퇴근하는지조차 기자들이 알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이 개방이 되면서 우리 국민들에게 나와는 다른 존재 같았던 대통령이 살았던 공간을 편하게 보고 정원으로 쓰게 되면서 이 제왕적인 권력을 내려놓는다는 의미도 하나 있고, 뭔가 이 한 차원 다른 세계에 있는 것 같은 청와대가 대통령실이 완전히 국민들 중심으로 또 기자들과 매일 어우러지는 곳으로 내려왔다는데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예.
용산공원 시범 개방을 시작으로 새로운 역사가 쓰였습니다. 아픈 과거를 간직한 공간에서 이제는 국민 모두의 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.
가장 최근에는 그 대통령실을 바로 가까이까지 다가갈 수 있는 주한 미군 기지로 사용하던 용산공원의 일부가 부분적으로 좀 조기 개방이 되지 않았습니까? 그것의 역사적 의미도 큰 거죠.
윤석열 정부에서 가장 중점을 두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못 갈 곳이 없다라는 것 같아요.
용산 대통령 집무실 주변에 수십만 평 상당의 국민 공원 공간을 조속히 조성하여 임기 중 국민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.
권위주의라던가 권력으로 인해서 꽁꽁 싸매는 그런 비밀스러운 땅 없다. 전부 다 국민들께 열어드리고 도와드리겠다라는 기조인 것 같은데, 대통령실이 용산으로 이전하게 되면서 미군기지의 반환 속도도 몇 년 더 당겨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거든요.
예. 예.
물론 일부 언론에서 오염도나 환경평가에 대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부분에 대한 우려를 정부가 잘 불식시킨다면 용산공원이 시민들의 품으로 돌아오는 것, 뉴욕의 센트럴파크 못지않은 또 다른 랜드마크가 대한민국에 생기는 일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.
네. 빨리 철저하게 조사를 해서 투명하게 공개를 해야죠.
네, 그리고 지금 이제 한시 공개된 그 길이 전부 다 공개된 게 아니라 일부만 개방되었잖아요.
부분적이잖아요. 네.
그곳의 오염도는 문제가 없다는 국토부 입장이 나왔기 때문에 다른 곳을 더 신경 써야겠죠.
예. 알겠습니다. 자, 이제 취임 한 달 맞은 윤 대통령, 앞으로 그럼 어떤 과제들을 헤쳐가야 할지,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마지막 한 말씀씩 청해 듣도록 하죠.
저도 일단은 지금과 같은 소통 행보에 대한 초심을 좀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소통이라는 게 꼭 좋은 평가뿐만이 아니라 아쉽고 비판적인 부분도 겸허하게 좀 수용하면서 더 나아가는 것인 만큼 지금 나타나고 있는 비판적인 목소리에 대해서도 조금 더 열린 마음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당연하죠.
네, 저는 이 첫 단추를 잘 꿰었다고 평가를 하고 싶은데요. 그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앞서 기자님도 말씀해 주신 도어 스태핑, 그리고 청와대 개방이나 용산공원 개방과 같은 소통의 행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잘 꿴 첫 단추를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깨어나갔으면 좋겠다. 그래서 그런 모습을 국민들에게 일관되게 보여주는 소통 정부가 되었으면 합니다.
네. 자, 새롭게 연 용산시대, 앞으로는 걱정은 줄이고 기대는 더 늘릴 수 있고 높여갈 수 있는 그런 국정운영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